유진해 이런 거 이제 뭐 안 좋은 물상 이런 거 설명해 주시면서 유해진 이런 거 안 좋은 물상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서 이제 신미년 정유월 임진일
유해진, 응? 신미,
정유 임진
정유, 임진, 신해,
신해. 그래서 이제 뭐 이제 해수가 뭐 진토에 들어가서 진토가 떡이 됐는데 유진 합해서 죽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셨어요.
응, 응.
뭐 그럴 법하다. 근데 더 정확하게 왜 죽지?
그래, 이거 잘 봐봐.
남편이 죽은 거, 남편이 죽은 거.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보라고. 유해진을 볼 때는, 유해진을 볼 때는 핵심이 뭐냐면, 진중 을목이야. 그러니까 아까 계유와 무진 합하면 진중 을목이 문제라고 그랬잖아. 그치? 진중 을목이 문제라는 뜻은 뭐지? 진중 을목의 활동, 좌우 확산하는 활동이 유금에 상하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냐면 뭔가 유금에 의해서 생기가 상하니까 비실비실 아프거나 뭔가 활동이 답답하거나 뭐가 좀 하려고 그러면 뭔가 막히거나 뭔가 불편해. 겉으로 천간에서는 합을 하니까 뭔가 끌리긴 하는데 막상 하려고 그러면 속에서는 뭔가 불편한 마음이 있는 거야. 뭐 자기도 모르게. 근데 거기에 해수가 들어가면 뭐가 문제냐면 유금이 해수를 풀었지. 아까 우리 당뇨 다리 절단이 정의 기유였어. 그게 유해잖아요. 해중 갑목이 나오려고 그래도 유금 때문에 못 나오는데 이 구조는 그런 구조는 아니야. 왜냐하면 해수가 다시 진토 안으로 들어가거든. 근데 이때 진중 을목의 문제는 뭐냐면 해중 임수가 유금을 풀어서 진토 속에 들어와서 을목을 응결시켜 버리는 거야. 만약에 유금이 없다면 그냥 해수를 진토에 담아서 그 바다 오징어 말랑말랑하게 활용할 수는 있겠지. 왜냐면 진중의 을목이 해중 임수를 담아서 그 속에 있는 진중 을목 오징어를 덜 딱딱하게 말릴 수는 있잖아. 그럼 활용할 수가 있잖아. 그치? 근데 유금이 있으면 전혀 달라. 왜? 유금은 진중 을목을 합해서 잘라버리려고 하는 마음이 있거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진주 을목이 상하는 문제야. 그러면 진주 을목이 상하는데 이 구조는 하나가 더 있어. 이건 남편 자리에서 진토에서 진주 을목이 있잖아. 그치? 맞아? 근데 이때도 뭘 보냐면 이런 식으로 정화랑 혹은 병화랑 연결이 돼 있나를 봐야 돼. 저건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잖아. 정화랑 돼 있지, 그치? 그러면 뭔가 운에서 병정이 왔을 때 그 남편이 심장마비, 뇌출혈 뭐 이런 식으로 연결될 거라고.
야, 아니
또.
그걸 어떻게 전혀 알 수 없, 진짜, 진짜 1%도 생각 못 했는데.
그러니까 또 난 말하면 불안해 죽겠어. 걔는 또 뭐라고 변할지 맨날. <laughs>
상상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유진하니까 죽은다고 하시니까 죽을 수 있겠구나 하는데 아, 죽을 정도는 아닌데 제가 생각할 때.
저게 을목에서 끝나면 안 돼. 병정이 어떤 식으로 연결돼 있나를 봐야 되는 거야. 을목이 마탱이가 가는 거야. 을목이 맛이 가지만 을목 스스로의 문제도 있지만 그거는 장애 정도야, 장애. 근데 그 을목이 움직이지 못함으로써 막 답답해 있는 상태인데 병정이 왔어. 그러면 그때는 피가 안 통해 버리는 거야. 그때는 잘못하면 죽은 거야. 그런데 이 구조는 하나 더 있다? 뭐가 있냐면 여기에도 진토도 있고 미토도 있잖아요. 그럼 벌써 두 개잖아. 그치?
아,
그러니까 이 미토가
을이 또 있네요.
하나 바뀔 가능성이 이미 있는 거야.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한 남자로 끝나는 구조는 아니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진중 을목이든 을목이 상할 때 항상 뭘 같이 봐야 되냐면 병정이 있나 없나를 봐야 되는 거야. 병정, 사오 이런 게 있나 없나를 봐야 돼. 그리고 그것이 연결되어 있는 원국에서 이처럼 지금 이거는 보이지 않게는 안 돼 있는 것 같아도 진중 을목과 병화가 아니 정화가 연결돼 있고 정임합을 하고 있는 구조야. 그러면 저렇게 연결돼 있는데 어느 순간에 딱 잘리잖아. 그러면 정화로 가는 피가 딱 막혀버려. 저런 거 이제 뭐가 되냐면 급사가 되는 거지. 급사. 그냥 천천히 뭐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천천히 죽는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죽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러고 나오네요. 그러면 이제 신유, 무진, 신해, 정묘도 임진년, 계해년, 남편, 그러니까 두 명의 남편 사망 이런 건데, 그러니까 연속으로 말씀해 주신 예문이거든요.
뭐? 뭐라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정으로 가는 게 맞겠나요?
어떻게?
신유, 무진, 신해, 정묘.
신유무진
신해, 정묘.
신해 정묘
이것도 이제 임진년하고 계해년에 두 명의 남편이 사망했는데요.
임진.
이것도 정화로 가는 게 맞긴 것도 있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근데 이제 이 구조는 예를 들어서 남편이 어디 있냐면 정화에, 남편이 정화에 있네. 그지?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해수가 남편이잖아요. 자, 해수가 남편일 경우에 신금이 해수를 만나면 방탕, 방랑 뭐 이런 거라고 그랬잖아요. 신금일간 여자 입장에서 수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거는 하나도 없어. 남자들한테는 좋지. 왜냐면 쉽게 까발려지니까. 그런데 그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되게 많아. 혹은 남자가 죽어. 신에 이게 불편하다고. 아무래도 신금이 임수를 보거나 해수를 보거나 자수를 보거나 계수를 보거나 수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수기 숫자만큼 남자 바꾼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이해를 하면 돼. 쉽게 말하면 남자 바꾸는 개념이 사별, 이혼 다 포함해서. 근데 지금 대운이 뭐라고? 임진계해?
대운이 아니고요. 임진년, 계해년.
그치? 이런 게 오면은 신금이 보이지 않는 화기를 공격해서 죽여버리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냥, 근데 하필 이 구조는 정화가 드러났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이게 연결돼 있는 거야. 여기 진중을목, 뭐 묘중을목 이런 것들이 연결돼 있다. 정묘로도 있고 특히. 유금이 딱 하는데 그것도 그거지만 지금 말한 대로 신해라는 신금이 임진, 계해 이런 거 만날 때는 보이지 않게 공격하는 거야. 가만 안 두는 거지, 쉽게 말하면. 그래서 경신, 천간 경신이 수기를 보는 건 좋은 일이 아니야. 방탕, 방랑. 쉽게 주인을 잃어버리는 거야, 주인. 여자의 경우는 주인은 병정은 남편이잖아. 그러니까 내 멋대로 살 거야 뭐 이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거부하는 거지.
근데 그럼 돈 스파이크가 올해 그게 걸린 게 신산대 임인이 와서 그게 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걸리게 돼 있지. 어떻게 생기냐면 보니까 병진인가?
병진, 병진, 신축, 신사.
병진이지? 신축이지?
무술.
아, 시간은 뭐 모른다며? 그러면 이미 오면 이게 병신합을 임수가 깨는 상관, 경관 이런 건 개념보다는 일단 신금이 임수를 보고 방탕, 방랑 이거 안 할 수가 없다니까? 무조건 뭔가 기존의 틀을 깨버리는 짓을 한다고. 무조건 신금이 임계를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상하게 틀을 깨고 싶어. 틀을 막 깨고 싶어. 가만 안 두려고 그런다고. 지멋대로 하려고 한다고. 그 생각 외로 그게 지멋대로 하려는 욕망이 굉장히 큰 거야.
병오대운이니까 더 그렇게.
응? 지금 병오야?
병오대운이니까 더. 네.
그럼 정확하게 반응을 하는 거야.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건 오빠가 확실히 알아. 오빠가 확실히 알지? 병진 신축이잖아. 그러면 병오 오니까 병화가 신금 속에 들어가서 잡혀. 신축월이기 때문에 잡혀가지고 어둠 속으로 끌려가고 있는 판에 임수가 와서 두들겨 패버린 거야. 그럼 정확하게 이제 감옥 가는 거야, 저런 게 되면.
저런 거는 구제할 방법이 없는 건가요?
구제할 방법은 감옥에 가는 거지. 어디로 갈 거야? 또 뽕 맞으러 갈 거야? 감옥 가서 열심히 뽕을 맞건 그걸 극복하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병오 그러면 굉장히 화려하니까 어느 일정 기간에는 화려할 거야. 병오 대운을 만나시고 화려했잖아. 그런데 이제 임수가 오니까 꼬꾸라지는 거지. 사실은 병오 대운에 얘는 꼬꾸라질 거야 라고 이미 암시했던 거야. 근데 이제 임수가 와서 두들겨 패가지고 확실하게 꼬꾸라진 거지. 근데 대부분은 뭐라고 할 거냐면 나는 잘 모르지만 저거 통변할 때 병오대운 와, 더 발전을 했을 거라고, 발전할 거라고 통변했을 거라고 뻔하지. 뭐 임수가 오니까 구설시비 생길 거예요. 뭐 이렇게 통변했을 수도 있겠지.
그럼 23년 동안 마약을 했던 것 같다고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축진, 축진, 축진. 이거 이제 구신인 거야. 구신, 구신. 그러니까 저게 그 축진 속에 구신이 있다고 하는 게 그거야. 그 축진 구신 안 봤지? 구신을 안 봤으면 말을 마세요. 축진 구신이 장난 아니야.
근데
축진이, 사축진이 있으니까 그래도 저렇게 한탕으로 사업해서 돈도 버는 거고, 축진이 있으니까 저거 이제 마약하는 거고.
23년 동안 그 마약한 거를 숨기면서 잘했네요, 그동안. 용케. 저도 축진.
그러니까 축진이니까 한탕이 있잖아. 요즘 이런다며, 이런다며.